윤 사장 여기 그냥 파묻어도 뭐 모르겠다. 아무도. 드럼통이 아니라 <laughs> 하수도에 파묻혀. 야, 어떻게 그렇게 되냐? 신기하다. 야, 아무리 우리가 더 늦게 왔지만 윤, 윤 사장보다 빨리 끝나야 되는데. 조금만 파면 되잖아. 버스 깡패네. 그냥 막 밀고 들어오는데. 아, 나 좌회전 하려다가 유턴했네. 위아도 회군을 해야 되겠어요. 지금 저기 가려고 하다가 뭐 방 오십 개짜리 원룸 누가 못 찾은 거 가려다가 내가 우리 사부님한테 넘기고 나 딴 데 가려고. 형님, 원룸 방 한 오십 개쯤 되는데요. 어제 내가 아는 사람이 어디 한 군데를 팠는데 배관 자체를 못 찾았어요. 그 씨디관으로 물이 올라와요. 계량기 씨디관으로 올라오는데 내가 어제 압을 걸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압을 안 걸더라고. 안 걸고 그냥, 그냥 찾으려고 하더라고요. 원룸 방 오십 개를 나 혼자 어떻게 해. 쫄 수도 없는데. 기름 넣고 가자. 우리 동네가 제일 싸잖아. 천사백이십칠 원. 육만 원어치만 넣고 가야지. 천지배관 쪽으로 가네. 인천에 한 집이 더 있는데 오늘 싹 몰아서 하려고요. 내가 내일 가려고 그랬는데. 에어컨 파이프 한 두 번 하고요. 엘보만 좀 한 봉지. 딱 가양대교 건너갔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뭐 여기서 유턴하라는 거야? 이게 행주대교인가? 아니야, 이 다리는 건너갈 일이 거의 없는데. 또 가지고 다녀? 어. 어, 그래? 아, 처음에 샀구나, 여기. 아, 장난 아니네. 아, 시끄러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장난 아닌데, 저기 보니까? 오늘 아침에 뭐라고요?
잠갔다고.
아, 잠갔다고요? 물 흐르네.
멈추는 거 확인하고,
아, 저기서. 근데 이게 저번에 한번 멈췄었다면서요?
어, 멈췄다가 저기 되고, 토요일, 일요일 이틀 잠그고, 오늘이 월요일인가요?
음. 네.
어. 월요일 날 와서 확인을 했어요. 물이 멈췄어요, 완전히.
네. 또, 또 계단이 또 있어?
예. 또 위에도 있고.
어, 어.
이 장을 다 제가 해체를 해놨어요.
아.
여기가 지금 이 보일러 위에.
보일러 어디 있어요? 위에 있어요, 또? 아, 한 번 더 올라가야 돼?
여기 밸브, 여기 메인 밸브.
아니.
여긴 계량기가 없고 이게를 잠그면 이 집 물이 전부 다 잠겨.
아, 그래요?
응.
아, 이게 수도 그거예요?
응, 수도 밸브.
야, 그래요? 도대체 몇 층이야? 아, 사 층이야? 검사해봐야지 뭐. 아, 이걸로 커팅했구나. 배터리로 되는 거지? 아, 힐티 천으로 파도 이렇게 힘든데. 어. <laughs> 자, 나 인천 여기 한 집 또 가야 돼. 다행히 여기 십 분 거리더라고. 내가 이사장 오라 그랬어. 맨날 허탕 쳐가지고 이사장하고만 가면 이상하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딱, 딱 깨져. 딱 넘어지는 순간. 더 오늘 덥네. 야, 대꾸 내 거 줄까? 아니, 짧네. 길어야 좋은데, 대꾸가.
아, 이사장 올 때가 됐는데. 야, 좀 줄여, 줄여서 올라가야 되겠다. 이럴 땐 누수 탐지가 양반이구나. 햇빛은 안 받아도 되니까. 외부 누수만 아니면. 확실히 온수에서 새는 것 같은데? 근데 왜 그동안 중간에 갑자기 멈추고 그랬지? 이유가 뭘까? 오늘 성공해야 되는데 이사장까지 불렀는데 또, 아, 하도 내가 미안해가지고. 뭐 한 집 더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없는 <laughs> 오 층 아파트인데 질끔 새긴 새는데. 아니, 티비 보고 계세요. 내가 찾으면 내가 알려드릴게요, 사모님. 어, 어서와. 어, 그래. 아, 여긴 우리하고 상관없어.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이거 하러 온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어, 에이. 저, 저기 자기 탐지기 꺼내. 아우, 보기만 해도 끔찍하네. 야, 내, 내 대꾸 내게 더 길어. 내 거 빌려줄게. 응? 훨씬 편해. 짧, 짧으면 힘들어. 저기 이사장은 내 공구통 들고. 어? 아, 이걸로 해. 자, 훨씬 길잖아. 봐. 길어야 편하다니까, 대꾸는. 자, 필요 없는 거 빼고 가자. 아, 덥다. 집이 엄청 넓은 편이구나. 배관이 일로 내려왔을 것 같은데, 지금. 배관이 이렇게 내려왔을 것 같은데. 아니, 앉아서 티비 보세요, 사모님. 뭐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아, 왜 티비 보시라니까. 아니, 사모님, 물을 쓰든 안 쓰든 수도 배관이 왔기 때문에 여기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뭐 신경 쓰지 마시고 티비 보세요. 네? 내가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내가 여, 여쭤볼게요. 내 후레쉬 좀 가져올래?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네, 상태 안 좋다, 이거. 뭐 이렇게 오래 나와? 이상하다. 말이 안 되는데? 느낌이 안 좋다? 또 온냉수 바뀐 거 아니야? 어떤 또 빠가사리가 공사, 공사했구나. 아휴. 저기서 타고 내려오잖아. 저 벽 봐봐.
아,
네. 저 봐봐. 저기서 타고 내려오니까 물 타고 내려오는 위치상으로는 딱 이쪽이긴 한데, 야, 이거 문제다. 이거 마루. 이 속에 물 있잖아. 다 떠있네. 완전히 그냥. 야, 위에다 탐지기 대봐야 소리, 소리 전혀 안 들린다. 끝내고 저기 십 분 거리야. 한 집 더 있어. 빨리 끝내야지. 어쨌든 뭐 뭐가 됐든 하나라도 성공해야 돼. 오늘도 그러면 안 되지. 맨날 허탕만 치고, 씨.
젖어 있긴 하네.
어, 위로 올라가 보자. 하여튼 보일러가 위에 있으면 안 좋아. 상향식도 안 좋지만 같은 층에 있는 게 최고로 좋은 거야, 보일러는. 밑에서 위로 올리는 것도 나쁜 거고, 이렇게 위에 있는 것도 안 좋은 거고. 한번 쑤셔보고 잘하면 똑바로 내려갔을 수도 있어. 녹물 비슷하게 이제 부속 안 쓰고 휘면 얘가 렌즈가 통과를 안 한다고.
아, 그치.
휘었다는 얘기야.
어, 휘었다, 휘었다. 옆으로 꺾이네.
그만 들어봐.
예.
그치? 좀 안 되겠는데? 안 걸린다고. 여기 턱이 이렇게 돼 있잖아. 걸리지 않아.
음, 그쵸.
그래도 신경 써서 만들었더라고. 중국산 장난감 가지고 오자고. 여기 윤사장 거 중국산 장난감. 내가 사무실에 오면 주려고 그랬는데. 어, 어. 아니, 어제 왔길래, 아니 마침 여기 오니까.
다 끝났어?
아, 아니요. 바로 이걸로 관로 탐지하려고 내려왔어. 진흙이네? 야, 힘든데? 너,
어, 이게 돌 때문에
내가 좁, 좁은 삽 줄까? 이거 한번 써봐. 어, 어, 이거 아닌데? 아, 너 어차피 각삽도 필요하잖아. 난 외부 누수 잘 안 하니까. 아, 탐지기 어디 갔어? 내 거. 아, 이 사장 선풍기도 들고 다니는구나.
네, 들고 다니죠.
아, 참. 없으세요? 이거? 한번.
크게 필요가 없어서.
그래요? 아니요, 있으면 좋아요. 아, 내가 그러면 이제 좀, 좀 전에 저 윤 사장 준 거 내가 사장님 드릴 테니까, 내가 사무실에 또 있으니까 그걸 윤 사장 주면 되니까 이거 사, 이따 내가 하나 드릴게. 있으면 좋아. 겁나게 들어간다. 됐다. 여기까지 왔어.
일 미터 칠십.
일단 대볼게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봐. 한 얼마 더 하나 한번 보고 한번 저, 저쪽으로 가봐. 한 삼, 어깨가 일 미터거든? 하나, 둘,
아, 스매치 되겠구나.
셋. 삼 미터가 넘잖아.
어,
삼 미터 한 오십쯤. 아, 뭐야 또. 고치셨어요? 어, 성공하셨구나. 사장님, 뭐가, 뭐가 문제예요?
계량기 두 개 잠그면 삼각형까지 다 안
아,
그래요?
나오는데 걸 수가 없지.
어, 그래요?
그러니까 못 걸고 그냥 찾으려다가 나는 근데 그, 그, 저, 저 비트 안에
예. 예. 네.
일 미터 칠십에서
층층이 다 밸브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역시, 예.
그걸, 뭐- 그걸 몰라가지고.
여기 있는 거 같지?
아, 그러셨구나.
그거, 그거 몰라가지고.
예, 역시. 예, 아, 어쨌든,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디요?
아, 전 인천 왔어요, 사장님. 네.
잘 찾았어?
아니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도 만만치 않네. 역시 우리 사부님이 찾으셨네. 뭐, 뭘 찍어요? 아, 내가 다 아까 봤어요. 야, 내려가자고, 찾자고.
네, 내가,
방으로 가봐. 방으로 갔을 수 있어. 줘봐.
네.
나한테 줘봐. 이게, 아, 이 장롱 뒤로 왔을 것 같은데? 어, 집이 어둡지?
어, 불이 약하네.
아니, 왜 이렇게 어두워, 집이? 난감하다, 이거 진짜. 아, 장롱 뒤로 왔을 가능성이, 야, 선풍기 다 빼봐, 이거. 어씨, 어디 생뚱맞은 데로 갔나?
어, 이상하네.
딴 데 한번 가볼까? 가스는 너도 뭐 다 이런 데로 나오겠지 뭐.
네. 아, 그러겠구나.
어, 너 는다 한들. 야, 이 사장 한 이 미터만 넣어봐. 아니, 사모님 죄송한데 티비 보고 계세요. 내가 뭐 나오면 알려드릴게. 예? 돌겠네. 설마 뭐 안 나타나. 말이 돼? 아씨, 지금 일 미터 집어넣었지?
예, 예, 예. 이거 딱 맞네요.
아씨, 더, 더, 한 이, 이 미터 넣어봐. 아, 이, 하필이면 틈도 없이 딱 맞춘 장롱인데.
네.
아, 빨리 하고 다음 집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씨, 만만치 않겠다, 이거. 아, 우리 사부님 보고 가시라고 할까? 지금 벌써 끝나셨는데, 사부님은 아침에 내가 드린 거. 상가 건물이었네. 상가에다가 원룸 방 오십 개에다가 육십 개인지. 나 혼자 어떻게 해. 가스가 나오면 이쪽으로 다 나올 거야, 분명히. 야, 근데 참 좀 그렇다. 어쩜 이렇게 공사해놨냐. <laughs> 참, 여기 이만큼 떠있어 지금 바닥이. 야, 뭐 탐지기 대봐야 소용도 없잖아. 이거 참 야단났네. 냉수 배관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온수 배관도 일, 일로 내려왔을 가능성이 높은데 바로 뒤에 장롱이 있는데 하여간에 보일러가 위에 있는 건 좋지 않아.
네, 탐지기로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뭐 소리가 나긴 나. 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안 들리고. 자기 여기, 여기서 들렸지?
네.
어. 딱 이쯤인데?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인데
네.
방향을 돌, 돌려. 잠깐만, 아, 어디까지 오지?
어, 이거 잠깐만요.
음.
어떻게 눌러야지?
어. 야, 하필이면 장롱 안쪽이 아니다. 아, 어, 봐봐.
아니에요? 아이고.
그 아까 내가 안 뺄라고 하다가, 아, 아, 딱, 아, 자기 들어봐봐. 어, 저기, 어, 나 마음대로 해.
선생님 걸로 들어봐도 돼요?
들어봐봐. 했어? 야, 이거야?
댐이 돼 있잖아.
야, 어떻게 이렇게 됐냐? 어? 이게 하수도가 그래서 물이 안 내려가고,
그 이쪽은 댐이 돼갖고 이렇게 고여 있는 거지.
야, 댐이 됐어? 야, 어쩜 이럴 수가 있냐?
돌도 없는.
완전히 눌렸네? 아, 이게 그래서 저 일 층 저 가게로 물이 다 넘쳤구나. 저 위에는 찾은 것 같은데.
막을 거.
아니, 장롱 밑에.
네? 막을 거.
아우! 왜, 왜? 장롱 밑에서 써, 하필이면. 야, 윤 사장 여기 그냥 파묻어도 뭐 모르겠다, 아무도. 저 드럼통이 아니라 <laughs> 하수도에 파묻혀. 완전히 저기도 다 짱구 됐네? 어떻게 이렇게 눌릴 수가 있지? 백 밀리미터 파이프가?
가운데 이렇게 꺾어져서 기니까 원장으로 된 가운데 뭐 소켓 같은 거 잡아줘야 되는데 안 잡아주니까 이렇게 눌린 거지, 이렇게.
음. 어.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그렇게 된 게 아니지.
어, 오랜 세월 그렇게 됐겠지 뭐. 야, 그래도 어떻게 금방 많이 팠다? 나 찾는 사이에? 내가 찾는 사이에 그래도 이렇게 많이 팠어? 응?
아유, 안 쉬고 했지.
나도 이제 땅 파러 간다. <laughs> 난 뭐, 한, 한 뼘, 한 삼, 가로 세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팔 거야. 어. 난 많이 안 파지. 많이 팔 일이 없지. 사장, 내가 사무실에서 줄 테니까 이거 여기 가나 사장님 먼저 드릴게. 어, 받으세요. 내가 선물로 드릴게. 가지세요. 쓸, 쓸만하다니까. 내 말 들으셔.
아, 그거 되게 좋아.
응. 나 사무실에 있으니까 나중에 사무실에서 내가 줄게. 마루는 복구 안 해도 된다 그랬으니까 사모님이. 이 멀티투가 나 요즘에 마음에 들더라.
이게 멀티투예요?
멀티투인데 내가 원래 겸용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어, 그러게요. 팔천 들고 다니시다가.
근데 겸용인데도 엄청 잘 들려. 그래서 내가 요즘에 계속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어, 그래요?
너, 나, 너, 나중에 너도 이거 멀티투 사라. 괜찮더라.
어, 가스도 잘 잡혀요?
어, 확실히. 어, 잘 돼. 근데 내가 가스 탐지기 또 있으니까. 뭐, 야, 아무리 우리가 더 늦게 왔지만 윤, 윤 사장보다 빨리 끝나야 되는데 우리는 조금만 파면 되잖아.
아, 그쵸.
그나마 이건 엠디에프 아니야, 다행이다. 아, 옛날 건 오히려 엠디에프가 없는데, 야, 씨, 그거 걸렸다가는, 아, 얼마나 내가 피곤하던지, 그 마루는.
음.
씨, 윤 사장보단 빨리 끝내고 가자고.
네. <laughs> 어, 거기는
아무리 그래도. 아, 지금 거기 지금 수리하고 있어.
찾았어요?
그래.
어, 어, 그래도 찾으셨네.
야, 근데 그거
네.
수리만 하고 나면 아무리 많이 팠어도 저 묻는 건 금방이야. 파기.
묻는 건 금방이죠. 찾는 게 문제죠. <laughs> 어우, 벌써 찾으셨구나.
아니, 처, 처음에, 어, 처음에 파는 게 힘들지.
그쵸. 오개는,
묻는 건 순식간이지 뭐. 십 분이면 묻어. 우리가 더 늦게 끝날 수도 있어. 하수구하고 누수의 차이는 그거야. 하수구는 딱
어, 음, 그래요?
원인이 분명하니까 막 파면 되는데, 누수는 아, 그냥 그렇게 피곤하잖아. 막상 하고 나면 별거 아닌데 찾기까지가.
그쵸.
씨. 내가 뭐 원래 마루 복구 안 된다고 하고 시작은 한단 말이야, 사실은. 어떻게 하다 잘 떨어지면 이제 그걸 붙여줄 뿐이라고, 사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말을 잘못 이해하면, 아, 붙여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응?
음,
근데 이거는 정말 내가 안 되는데 그냥 잘 떨어지면 그냥 해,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겠습니다라는 그거거든.
그쵸.
근데 잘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아, 붙여, 아니, 붙여준다고 했잖아요.
안 해줬다고.
붙여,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피곤하다는 거지. 내 좋은 마음으로 잘 떨어지면 붙여드릴게요, 이 뜻인데.
아, 가끔씩 막 겹겹이 까지는 데 있어요.
그래,
<laughs>
그래, 엠디에프 그건 안 되잖아. 다 찢어지잖아.
예,
네, 저번에 걸, 잘못 걸려가지고. 내가 왜 일자를 안 쓰냐면, 아니야, <laughs> 일은 헷갈려.
지워지니까.
방향이 방향이 일이라고 해놓으면 이쪽인지 이쪽인지.
아, 아, 그쵸.
그래서 이, 삼, 사로 해놓는 거야.
음,
어지럽겠다.
그러니까 막 현기증이나.
그래, 현기증 나지. 나 저거 조금 파는데도, 아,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나도. 내가 왜 실리콘을 안 붙이는지 알아? 어? 이유를 알아?
떨어지나요, 실리콘?
그게 아니라 실리콘을 붙이려면 내일 또 와야 되잖아. 뭐 인천까지 또 와?
아,
하루 기다려야 되잖아. 그거는 하루 기다렸다 붙이는 거야, 실리콘은. 근데 백시멘트로 하면 그날로 붙일 수 있잖아.
아, 그쵸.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나도 만약에 뭐 여기가 우리 동네였으면, 응?
아,
막말로 하루.
아, 저, 뭐지? 다들 그냥 젖은 상태로 그냥 실리콘 위에 올려가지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예, 예.
젖은 상태로? 어, 그게 돼? 몰라, 모르겠다 난. 젖은 상태로? 어, 뭐 그런 방법이 있나 보다. 난 뭐 그런 방법은 모르겠고. 바로 복구 안 된다고 얘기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휴, 네. 여기까지만 해드리고, 안 보이는 부분은 놔두고. 아휴, 아무리 어쩌고 해도 또 여기 장롱 들어가려면 튀어나오면 안 된다고.
응, 그쵸.
음.
살짝 났더라고.
그다음에 아까 그거 어딨어?
어떤 거요?
이거 하늘색. 이게 이쪽 방향이지. 음, 별로 상태가 안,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날이. 이걸 너 뭐 사오신 거 있으면 빨리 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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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다 사놨어요.
없다고? 여기서 사 킬로미터 거리에요. 빨리 가서 해야지. 내일 다시 오려고 생각해봐요. 여기 인천까지. 하필이면 꼭대기층이야.
어, 육 층까지 있는데요?
그래?
예.
어, 그래? 그나마 맨 꼭대기는 아니네.